이건 뭐야? 이탈리아인 빡치게 하는 법. 김치를 팬케이크에 넣어 먹거나 김치로 주스를 만들어 먹거나 김치 초콜릿을 만드는. 그냥 요리할 때 이상한 편견이 많아서 스파게티면 부러뜨리면 개정색함. 김치볶음밥을 한다. 밥에 찬물을 씻는 건데, 아, 뭐 하는 짓이에요? 왜 그러는 건데? 밥을 왜 씻어? 밥을 씻을 필요가 없잖아. 야, 이 미친놈아. 너구리 순한 맛에 계란 넣고 물을 한강으로 끓이고 면 다 불리게 하지 마라. 그 너구리에 대한 모욕이야. 그니까. 아, 저건 애초에 라면이라고 해줄 수 없어요. 저거는 그냥 라면 국이야. 벼르기에 라면 심부름 끓, 끊기 미친 개꿀팁이다. 아예 조사놔야 돼. 하여튼 이탈리아인들은 어디에 빡치나 한번 봅시다. 암? 뭔 개소리야 표정인데? 들이 개차해진데? 우리 할머니가 밖에 들고 있다고 할머니가 자전거가 되냐? <laughs> 잘 지금 왜 살짝 매워요. <laughs> 베트남에 있는 남편과 통화하다가 딴 여자 목소리가 들려서 부득이 임신을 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 일단 베트남에 가서 두 연놈들을 아작내고 와서 장사를 하겠습니다. 집안일로 손님분들께 불편해드려 죄송합니다. 미친. 이 편 궁금한데 이 편이 바로 아래 있는 것 같은데? 아! 겁나 웃겨. 태국, 베트남, 라오스, 캄보디아에까지 모두 퍼져서 문자 그대로 세계가 다음 소식 기다리다. 아, 그 다음 소식 언제 오는데요? 혹시 올해니? 혹시 이거 올해 있던 일이니? 올해 거라고요? 이 편 언제 나와요? 나온 거 보면 갖고 가. 너 약속한 거야 나랑? 약속한 거야 나랑? 나랑 약속한 거 알았지? 소나기에서 시골 소년이 이쁜 도시 소녀를 꼬실 수 있었던 이유. 얼굴이 개연성이다. 얼굴이 개연성이다. 개연성은 얼굴로 만든다. 아, 뒤에 분도 그거 하나밖에 없으신 표정인데요. 아니, 고양이보다 지금 이분 표정이 더 눈에 들어와요. 이미 결정은 노동맞아요. 그치? 야, 근데 복어 요리집 이름이 그 복불복은 좀 너무하지 않냐? 그, 그 대충 뭐 둘 중 하나는 죽는다는 소리 아니야? 뭐 죽거나 해나 복불복이니까 식사 중간에 독 있는 버거 맞추기 게임 같은 거 하려나? <gasps> 옥션 룰렛? 이거 개꿀잼이거든요. 참을 수 없거든요. 이렇게 재밌는 게 또 어디 있담? 일단 너가 죽든지 내가 죽든지 둘 중 하나니까 오늘 살아남는 사람이 돈 내는 거야, 알았지?